그 이천이십 년 칠월 십구일 이 통화가 있던 시점 즈음입니다.
음, 음,
이때 장시호는 한동훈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을 해요.
음, 음, 음,
한동훈 정말 큰일 났다. 어, 저 사람 저렇게 놔두면 큰일 난다. 이거 안 된다.
음, 음, 음.
그 기사를 찾아보니까 검언유착 의혹 관련해서 녹취록이 막 공개되고 있던 시점이었어요.
음. 채널, 예, 채널A 이동재 기자의 이제 강요미수 사건. 예.
네, 그것 때문에 장시호가 크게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 한동훈 검사가 나랑 한 살 차이야.
응.
고삼 때 사법고시를 일 차로 패스한 사람이야. 너 얼마나 똑똑한 사람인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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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칠, 팔 년생인데 지금 검사장이야, 너.
아니, 근데, 근데 이번에 왜 후가, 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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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근데 그런 사람이 너 지금, 어, 쓰러지는데 얼마나 지금 무서운 상황인 거야.
응. 응, 응. 어머.
야, 현대고등학교 나왔어.
저거,
그래서 나랑 선후배하고 특검에서 만나고 둘이서 막 악수하고 막 선후배라고 또 얼마나 또 탕수육을 이빠이 시켜주고 너, 어?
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검사님 걱정하는 거잖니. 특검 때 부장이었어.
저거, 응. 아, 진짜. 근데 칠, 팔이라고? 어떻게 생겼어?
오, 그리고 겁나 잘생겼어. 키는 얼마 큰 줄 아냐, 너?
어, 말도 안 돼.
얼마나 나이스하고 얼마나 sweet한데.
음, 너 아이스크림도 주고 이랬다는 거?
어, 그, 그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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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아, 근데 나 거기 하겐다즈였어?
하겐다즈로. 어.
그게 다 거기.
아이스크림도 하겐다즈만 줘요.
소리야.
어. 현대고등학교 나와고 압구정에서 계속 컸어.
야, 근데 거기 또.
근데 거기다 공부도 잘해.
어떡하면 좋아, 어떡하면 좋아.
내가 특검 때 마흔다섯 살 오빠들이 검사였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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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마흔몇 살짜리들이. 근데 칠, 팔 년생이 부장으로 있었어.
야,
그래, 바로, 바로 윤석열 검사님 밑으로 있었어.
진짜야.
어, 그러니까 윤석열 검사님이 그렇게 챙기는 거야. 자기 식구라고.
음. 음, 아, 왜 윤석, 윤석열 검사장님이 잘 버텨주시겠지.
윤석열 검사장, 음, 근데
이 빨갱이 월드에서 정말, 음, 너무 무서워.
부산으로 좌천을 시키셨다라고 살려, 그러니까 보호하려고. 근데도 그렇게 공격을 하더라고, 지금. 이 정권에서.
음, 음. 너무 무서워. 아, 근데 진짜 숨도 크게 쉬면 안 돼.
나는
진짜 윤석열 검사님의 멋진 모습을 봤기 때문에 코카콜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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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분도 코카콜라밖에 안 드시잖니, 너. 그러니까 백곰, 코카콜라 순천 알지, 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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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곰돌이가 스케이트 타는 거. 똑같아. 싱크로율 백 퍼센트야.
진짜야. 너 실제로 봤어?
아니, 나는 수십 번 봤지. 편지 썼잖아. 그때 손편지 썼다고 뭐 난리 났었잖아.
왜, 왜, 왜?
또 헤어지면서 헤어지는 게 아쉽다고 미친년이 검사랑. 어?
어, 어. 그 와중에?
그 와중에
아, 너 그때 손편지 써서 그래가지고 막, 어머, 그게 그거야?
어.
대박이다, 진짜. 아, 검, 어.
그 당시 왜냐면 윤석열 검사님이 박근혜 정부 때 좌천이 되고 쭉 문제가 있다가 이 특검에서 부활하셔서 오셨던 거야.
응. 그래, 그래, 그래. 어. 응, 응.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그냥 부장, 부장 아니라 뭐였지? 어, 팀장님이었어.
단장처럼, 응.
어. 근데 갑자기 그 중에 지검장이 되시고 이렇게, 이렇게 쭉쭉쭉쭉 올라가신 거야.
야, 그렇게, 아, 그때였구나.
어.
응, 응.
특검 검사님들이 지금 다 부장님이 돼 있고.
그리고 그 당시 윤석열 한동훈 검사만 생각하면 너무 즐거운 거예요.
네.
그렇게 나이스하고 sweet한 검사가 없고, 어, 그렇게, 예, 자,
어, 막 신나서. Nice sweet. 나이도 칠십팔 년생이에요. 다섯 살이나 속였습니다. 칠십삼 년생이죠, 원래는. <laughs>
현대고등학교 팔 년차 선후배인데 나이는 모를 수가 없는데.
한, 한, 한동훈이 거짓말하지 않았을까요?
예.
거짓말한 것 같아요.
네? 자기가 칠십삼 년생인데 칠십팔 년생이라고 해서 내가 일 년 선배다 이렇게.
그러니까 학교 같이 다녔다 이런 얘기를 했으니까 지금 일 년 선배라고 지금 아는 거잖아요.
음, 고삼 때 사시일자 패스했다 뭐 이런.
<laughs>
근데 그 장시호 씨가 나하고 통화할 때도 그 한동훈에 대해서 과도한 좀 신격화 영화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몇, 몇 개가 이제 팩트가 잘못됐는데 그걸 그대로 자기는
너무
믿어.
그걸 사실로 믿고 있더라고요.
예.
예. 근데 어쨌든 여기서 중요한 거, 탕수육 이빠이 시켜준다.
탕수육. 탕수육 이빠이. 예.
탕수육도 이빠이 들어가는데 뭐 연어하고 술 정도 못 들어가겠습니까?
음.
탕수육 이빠이는 곱빼기라는 뜻인가요? 아니면 배 터질 때까지 먹겠다는 건가요?
음, 네.
뭔가요, 이게? 하여튼 탕수육 이빠이의 뜻은 이게 여러 의미가
네.
아니, 혼자서, 혼자서 탕수육을 시켜 먹을 수 있나요?
있습니다. 음.
네, 그렇게 했나 예.
탕수육만 들어갔겠어요?
혼자 먹는데 탕수육 이빠이가 말이 되네, 뭐.
예, 예.
네.
그러니까 탕, 탕수육만 들어가면 반주할, 하고,
탕수육만 들어간 게 아니고요. 음, 깐풍기도 들어가고 연태고량주도 들어가고 온갖 게 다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에요.
노래도 하고 뭐 했나 보네, 검사실에서.
네.
음, 반주도 한 잔 했겠죠.
네.
곁들여서. 음.
이제 피의자, 피고인을 이런 먹는 걸로, 왜냐하면 안에서는 도저히 먹을 수 없는, 구치소 안에서는 먹을 수 없는 음식을 대접하면서 마음을 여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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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원하는 진술을 하게 만드는 겁니다.
음. 예, 이쯤 되면 이제 우리 이원석 검찰총장은 좀, 좀 바꾸세요. 좀 연어하고 술이 도저히 반입될 수 없다라고 하는 이 스스로 만든 검찰의 신화, 예, 오늘 완전히 깨져버렸습니다.
음.
그것도 이원석, 어, 검찰총장이 존경하는 윤석열 한동훈 검사
음.
이거 지금 이화영 씨 그 변호사하고 대충 연결이 되죠?
시절에 있었던 일이에요.
아,
그대로, 그대로 연결이
연결되죠.
왜냐면 이거, 이건
똑같은 행동입니다.
되죠.
미디어치하고 뉴탐사가 하는 특종들은 무조건 외면하는데, 일단 이 건은 지금 이 검찰총장이 아예 총대 맺고,
음. 음.
음.
음.
꽤 많은 그 기득권 언론사에서 이 이화영 측 주장 거짓말 상당히 많은 의혹이 올라왔거든요.
음. 음. 음.
네.
음.
요거 대해서는 다 설명해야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지금.
그러니까요. 장시호 씨는 이제 이 방송 혹시 보고 있을 텐데요. 예. 좀 신화에서 좀 벗어나세요. 예, 한동훈 일 년 선배 아닙니다. 육 년 선배예요.
네.
칠, 팔 년생 아니고 <laughs> 칠십삼 년생이에요.
칠십삼 년생입니다.
그리고, 예, 그리고 고삼 때 사실자 패스한 건 사실 아니에요.
네, 오늘, 어,
예.
<laughs>
<laughs> 예. 그 뭐 탕수육 그 한 그릇에 그렇게. 예.
아이스크림 관련해서 한동훈과 인연에 대해서 장시호 씨가 지난번에 십일월 달에 이런 문자가 왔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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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단순한 일을 미디어에서는 마치 한동훈 장관님께서 제게 준 것처럼 말씀들을 하는데 한동훈 장관님 방에는 들어간 적도 없고 수시로 아이스크림 먹은 적도 없고 특검 조사 때 피고인들 교도관들이 너무 많아 거리에 앉거나 서서 도시락을 먹을 때가 많았고 마침 제가 복도에서 서서 먹을 때 한동훈 부장님께서 지나가면서 아이스크림을 줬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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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어쨌든 그 특검 조사하는 과정에서 한동훈 장관하고는 한 번도 만난 적은 없나요? 그 아이스크림 그 주고받을 때 빼고는?
신화 다닐 때만 만났죠. 수갑 차고 뭐 조사실 들어갈 때나 나올 때나 뭐.
예.
아니 그러니까 따로 이제 조사를 받, 받은
적은 없으니까 그 방에는 안 들어가.
없어요. 그 한동훈 부장님은 이재용 부장님 정도나 돼야지 상대라지 저는 조사를 받은 적이 없어요.
예. 예.
예.
그래도 어쨌든 뭐 그 현대고 선배고 그래서
그래도
그 현대고 선배라는 게 뭐가 중요하죠? 저랑 학교를 같이 다니지 않았는데 연배가.
음.
뭐
야, 현대고등학교 나왔어. 그래서 나랑 선후배하고 특검에서 만나고 둘이서 막 악수하고 막 선후배라고 또 얼마나 선후배라고 또 얼마나 또 탕수육을 이빠이 시켜주고 너.
아. 아.
뭐 그렇긴 해도
그
기자님은 동문이라면 다 그렇게 잘해주시나요? 전부 다?
<laughs> 아니요. 꼭 그렇지는 않죠. 근데 인제 정유라 씨 얘기를 들으면 한동훈 장관을 그냥 복도에서 그냥 우연히 하 그냥 지나다니면서 본 정도를 넘어서 약
좀 치 개인적인 개
그걸 정유라가 어떻게 알고 있냐고요?
개인적인 친분이 좀 있는 것처럼 말씀을 하셨
던데.
그걸 정유라가 어떻게 아냐고요? 저한테도 무슨 어떤 부장님, 어떤 차장님, 어떤 검사 전화번호를 달래는데 저는 모르는데
음.
음. 아니 그러니까
어디서 듣고 와서 제가 안 돼요, 그 사람들이랑.
네. 한동훈 장관이 그
그 개인적
제가 무슨 대통령입니까? 한동훈 장관입니까?
한동훈 장관이 검사로서 이렇게 만나보니까 굉장히 천재 같더라, 수사를 하는데. 이런 얘기를 정유라 씨한
한테 했다면서요.
아우, 당, 아니, 당연하죠.
했다면서요.
그 나이가 기수가 지금 대통령님보다 기수가 높으신데.
음.
대통령보다 기수가 높지는 않죠. 근데 그
그
기수가 높아요.
예예. 예 어쨌든 그 그 사람이 그 어쨌든 천재라고 얘기하는 건 뭔가 이렇게 직접 그 경험 어 부딪혀 보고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런
아니, 그 얘기를 들어서 뿐이에요.
판단이 가능한 거 아닌가요?
예?
기수가 높다고 그 얘기를 들어서 그렇게 놀랬던 것 뿐이에요.
그냥 기수가 높아서 어 나이가 저렇게 훨씬 어린다는
음.
그 기수가 높은데 예.
젊은데 모든 특검 사람들 중에 기수가 제일 높더라고요.
예.
예.
그 내가 천재네요 그랬어요.
음.
그 당시에 인제 윤석열이 수사팀장이었고 이제 한동훈은 그 밑에 부장이었기 때문에 뭐 기수가 높지는 실제로는 않아요. 한
아니, 사법고시 기수로요.
뭐 한 한 삼 개
그러니까 사시 기수가 예 아니 뭐 그거는 이제 뭐 자료를 찾아보면 아는데 단순히 그냥 그 사시가 좀 일찍 됐다 그런 차원에서 인제 천재네 인제 그랬다는 얘기죠. 뭐 이렇게 조사를 직접 받아본 경험이라든지 어떤 검사로서의 능력을 이렇게 그 경험해 볼 수 있는
말을 한 적이 없다니까요.
뭐 그런 기회가 있었던 게 아니고. 음.
그래서 사람들은 제가 무슨 한동훈 장관님과 함께 담소도 나누고 이야기도 하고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당시에 제가 조사받을 때 엄청 많이 울고 엄청 힘들고.
음. 네. 네. 네.
네, 장시호 씨가 삼 년 사이에 한동훈 장관의 나이를 이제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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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는 알게 된 것 같은데 사식 기수는 여전히 예, 모르고 있는 것 같고.
음, 기수는 이제 모르고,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기자한테 얘기하는 거하고 자기 지인한테 얘기하는 거하고 지금 많이 다르죠.
음. 한동훈 장관은 뭐 굉장히 나이스하고 sweet하고 탕수육도 이빠이 시켜주고 하겐다스도 한 번이 아니고 뭐 여러 번을 사줬다는 거 아니에요?
음, sweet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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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근데 한동훈 장관하고 제대로 <laughs> 말을 해본 적이 없다고 지금.
음, 음, 동아일보 인터뷰 한번 보십시오.
그죠?
여기 보면 한동훈 장관이 어, 하겐다스 아이스크림 쌓아두고 이거 장시호 씨가 문을 두드리고 돈, 들어와서 가져가서 먹었다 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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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스크림 좀 주세요.
음.
오히려 한동훈 장관이 오히려 더 솔직하게 좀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이거에 대해서 장시호 씨, 이 기사에 대해서는
음.
근데 왜 아닌 사실을 이렇게 제가 한동훈 방을 왜 기억을 못해요?
음. 아니 그
제가 그 경, 검찰에 가면 제가 그대로 그려드릴 수도 있어요.
예?
저는.
네.
예. 아니 그 특별한 이제 그 기억력을 이제 가지셨다는 얘기는 저도 뭐 듣긴 했지만
네. 그런 걸 그런 어린이들의 말을 믿고
근데 인제
음.
그렇게 손바닥 치듯이 받아치시는 모습이 제, 제가 볼 땐
아 음.
네.
참 어, 성숙하지 않은 모습 같아서
아니 이제 어제
어떻게 생겼어?
오, 그리고 겁나 잘생겼어. 키는 얼마 큰 줄 아냐, 너?
어, 말도 안 돼.
얼마나 나이스하고 얼마나 sweet한데.
너 아이스크림도 주고 이랬다는 거?
어, 그, 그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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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아, 근데 거기 하겐다즈였어?
하겐다즈로. 어, 아이스크림도 하겐다즈만 줘요.
거기,
어.
거기.
아이스크림도 하겐다즈만 줘요. 어. 현대고등학교 나와고 압구정에서 계속 컸어. 근데 거기다 공부도 잘해.
좋아.
성숙하지 않은 모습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아니 이제 어제 어제 보시면
맞지만 뭐 그 한동훈 장관 이제 그 동아일보 인터뷰 그 아무래도 그 동아일보 기자가 뭐 자기가 그렇게 소설처럼 지어낼 리는 없지 않습니까? 근데 그 우리 우리 그 장시호 씨하고
아니, 어떤 죄수가,
얘기한 게 너무 차이가 있으니까.
예.
어떤 죄수가 검, 부장검사실 때 들어가서 거기 가면 수사, 수사관도 있고 그 옆에 또 수사관도 있을 거고 왔다 갔다 하는 직원도 있을
예. 음.
음.
텐데 거기 문을 열고 들어가고 아이스크림을 꺼내오고 그게
네.
음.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진짜로?
아니 그러니까 근데
그게 변희재님께서 그게 소설을 쓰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동아일보가 예. 아니
소설이 아니고 동아일보 기사에 나와 있는 내용이죠.
잖아요.
그 기사 하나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그걸 믿을 거면
예.
아니
그러면 전 세계에 기사 나오는 거는 다 믿으실 건가요? 그거 아니잖아요.
아니 그 아니 근데
동아일보 기사를 또 한동훈 장관도 읽- 읽었을 텐데 그게 만약 사실이 아니면은
뭐 더 고쳐
왜 반응을 안 하는지 아세요?
왜, 왜?
저도 변희재한테, 변희재 그 미디어워치에
반응을 안 하면
예.
바, 반응하면 그대로 또 방송을 하니까 반응을 안 하는 거예요.
아니 그 저기 동아일보 그 쓴 기사 기자는 법조 출입 기자고 한동훈 장관하고도 굉장히 가까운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한동
지금 변희재님이 고소해놓은 분이
홍 장관이 예.
예.
특검분, 제 변호사, 저뿐만 아니라 모든 뭐 한 열, 삼십 명 될 거예요.
예.
예.
그 삼십 명 모두 아무도 대응을 하지 않아요. 왜?
음.
대응하면 어차피 뉴스거리가 되고 자기 시장통에 밥 벌어주는 건데 뭐하러 그런 짓을 해요.
음.
아니 그 제가 얘기하는 건 변희재 씨 같은 경우는 하고 동아일보 기자는 같지는 않잖아요.
네.
변희재 씨는 한동훈 장관하고 지금 대척점에 있는 사람인데 동아일보
그리고 그
동아일보 기자도 제가
예, 황
황 기자를 아 어.
전화해갖고 아니 직접 들은 거냐고 물어보면
아세요? 황 기자를? 예.
예.
아니라고 하면 그때 가서 뭐라고 하실 거예요 저한테?
너무 참 주옥과 같은 거짓말들을 쏟아내게 쏟아냈습니다.
음.
예.
하겐다스 자기가 지금 얘기했잖아요.
음.
네.
네, 변희재 대표가 이제 소설을 쓴다고 했는데 <laughs> 일단 뭐 오늘로 일단 소설을 쓴 혐의는 좀 벗어나는 것 같아요.
네,
아니 뭐 저거는 하겐다즈는 뭐 동아일보가 기사 나온 거 그냥 먹, 먹었다 그러면 되지 그걸 또 바락바락 우게 되는 것도 그렇고 탕수육이 추가됐네요.
탕수육이, 탕수육도 그냥이 아니고 이빠이.
탕수육, 탕수육이 돌았습니다. 네. 이빠이.
동아일보 기사에 한동훈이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서 제가 많이 인용을 했는데 다른, 다른 사람들은 술을 마시지만 자기는 술을 안 마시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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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크림을 쌓아놓고 아이스크림 줬다 그래서
음.
음.
아 다른 검사들은 술을 줬겠구나 그러면 제가 이렇게 유추를 했었는데
그렇죠. 음, 음.
네.
아니 탕수육까지 시켜줬으면 술도 줬겠네요.
음. 음.
여기는 내가 술은 안 먹어도 단 거를 좋아해서
음.
네.
내 방 냉장고에 하겐다스 아이스크림 같은 걸 쌓아두고 밤에 먹었는데 하루는 장시호가 문을 똑똑 두드려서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음. 음.
네.
음.
음, 탕수육은 뭡니까 그러면?
그렇죠. 이빠이.
이거는 당장 그 이화영 저쪽에서
음.
음.
이원석 장관한테 저 공문 쏴야 됩니다 이거.
네.
음.
답변하라고 즉각조사하라고 이거.
그러니까.
실제로 장시호 씨는요, 인스타그램 같은 데다가 아이스크림은 역시 하겐다스지라는 얘기도 하고 돌아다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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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와이에 있으면서, 그죠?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 이제 한동훈을 보라고 저기 올린 거예요. 내가 이렇게 당신들의 비밀을
그렇죠.
음.
어, 이렇게 필사적으로 제가 입을 다물고 버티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저를 잘 케어해 주세요.
음. 음.
저를 어, 버리시면 알죠? 제가 입만 뻥끗하면 점점점. 음. 이런 메시지가 담겨 있는 거죠.
음.